2022년 4월 독서와 기록 생활을 돌아봅니다. 안녕하세요. 하루입니다. 리딩 저널만 가지고 소담하게 이야기하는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1월 독서생활 리뷰 영상을 2월에 올리고 나서 벌써 3개월이 지났어요. 연말에 결심했던 기록들을 모두 성실하게 이어가고 있지는 않지만 다행히 이 리딩 저널은 꾸준히 기록을 하고 있어요. 불렛저널 형식이라서 어떤 구성으로 한 달 동안의 독서 기록을 남길지는 모두 제가 정하고 있는데요. 그동안 꾸준히 유지하고 있는 양식도 있고 조금씩 변한 부분도 있습니다. 오늘은 4월의 기록을 소개하면서 어떤 양식으로 독서 기록을 남기고 있는지, 독서 생활을 돌아보며 어떤 생각을 했는지 공유할게요. 먼저 4월 리딩 저널 기록 시작 페이지입니다. 1월과 비교했을 때 조금 달라졌죠? 새로운 달을 맞아 시작 페이지에 독서 목표를 쓰면서 각오를 다지는 건 여전한데요. 마스킹 테이프를 조금 더 많이 활용하고 싶은 욕심에 이렇게 틀까지 마테를 붙여버렸어요. 4월이 시작될 무렵 다짐한 목표는 이렇게 5가지였어요. 세 번째 목표인 산책 주 3회 이상 다니기는 독서와 상관이 없지만 일상에서 중요하게 생각했던 목표라서 적어 넣었습니다. 인스타그램에 올린 단독 책 리뷰는 3편이었는데요. 독서 모임을 위해서 작성한 독후감이 한 편 있어서 네 번째 목표는 세모 표시를 했습니다. 다음 페이지로 넘기면 위클리 플래너 양식이 나와요. 1월부터 지금까지 변함없이 꾸준히 애용하고 있는 양식입니다. 한 칸의 크기를 도트노트 기준 가로 7칸, 세로 14칸으로 균일하게 그려서 그날 읽은 책에 대한 간단한 감상을 남기고 있어요. 위쪽에는 책의 표지와 가장 비슷한 느낌의 마스킹 테이프를 붙여서 구분해주고요. 이렇게 같은 색상이 여러 날 이어져 있으면 한눈에 보아도 같은 책을 이어 읽었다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 이렇게 위클리 양식을 채워놓고 보면 굉장히 뿌듯합니다. 실제로 얼마나 책을 읽는데 시간을 들였는지와 상관없이 많이 읽은 것 같거든요. 저에겐 독서가 가장 큰 취미이기도 하고 책을 읽는 시간을 좋아해서 매일 읽는 편인데요. 짧게 읽는 날은 30분 정도, 길게 읽는 날은 1시간 반에서 2시간 정도 시간을 들여서 읽어요.
여기 적혀 있는 것처럼 하루의 책상 채널에서 일요 독서실을 열 때는 2시간 넘게 한 권을 쭉 읽기도 합니다. 그런 날은 길게 책을 읽는 날이에요. 반면에 4월 1일은 라비니아 이 책을 일주일 동안 끊어 읽다가 마지막 남은 부분을 읽어서 완독한 날이었어요. 이날은 25분 정도 읽었던 것 같아요. 매일 똑같은 양의 많은 시간을 책 읽기에 투자하는 건 어려운 일이잖아요. 그래도 짧게라도 그날 읽은 분량에 대한 감상과 인상을 남겨놓으려고 위클리 플래너 양식을 만들어 놓으니 조금이라도 꾸준히 읽는 독서 습관을 지키는 데 도움이 되었습니다. 다음 페이지에도 4월 위클리 플래너 양식이 이어집니다. 여기는 3, 4주차, 다음 페이지는 5주차 독서 내용을 기록했어요. 앞장에서도 사용한 이 스티커 시리즈는 라이브워크라는 브랜드에서 나온 Life and Pieces 스티커 컬렉션 중에 하나입니다. 연초에 라이브워크에서 나온 다꾸용 스티커 컬렉션을 왕창 구입해서 잘 쓰고 있어요. 다음 페이지에 넘어가기 전에 1월 독서생활 리뷰 영상에서는 위클리 플래너 페이지 뒤에 책갈피 전용 페이지를 만들었었어요. 이렇게 간단한 표를 만들어서 읽었던 책 중에서 인상적인 문장을 아주 짧은 것이라도 하나씩 누적해서 기록했었습니다. 그런데 2월에는 이렇게 기록을 하다 말았고 3월에는 페이지를 만들었지만 아무 기록도 안 남겼어요. 아무래도 저는 인상 깊었던 책에 대한 감상과 필사를 하는 독서노트를 따로 만들어 놓았기 때문에 문장 필사를 여러 번 반복하게 되더라고요. 3월에는 이 페이지가 텅텅 빈 것을 보고 4월엔 책갈피 전용 페이지를 안 만들기로 했습니다. 불렛저널은 기록하는 사람이 원하는 대로 양식을 조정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에요. 독서 취향도 시간이 흐르면서 조금씩 변할 수 있는 것처럼 기록 취향도 조금씩 변할 수 있어요. 그럴 때는 쿨하게 지난 양식을 보내주고 새로운 양식을 고민하는 것도 또 다른 재미입니다. 그래서 4월 리딩 저널은 책갈피 페이지를 만들지 않았어요. 위클리 플래너 양식에서 페이지를 넘기면 바로 먼슬리 페이지가 나옵니다. 가로 7칸, 세로 6칸의 사각형을 하루로 잡고 날짜 수만큼 그려 넣어서 달력을 완성했고요. 거기에 읽었던 책들을 책 모양 그림에 그려 넣었습니다.
디테일을 그냥 넘길 수 없는 저는 이렇게 책 등에 표시를 해서 도서관에서 빌려 읽은 책들을 표시해줬어요. 달력 양식으로 독서 생활을 리뷰할 때 항상 했던 것처럼 무지개의 색상으로 감상을 남겼고요. 사이사이에 어울릴 것 같은 스티커를 붙여서 꾸몄습니다. 장르별로 읽은 책은 이렇게 위에 숫자로 정리했어요. 외국 소설을 유독 많이 읽은 달이었네요. 좋았던 책이 많았는데 그 중에서도 베스트를 꼽아보면 리베카 솔닛의 세상에 없는 나의 기억들과 최유미 작가의 해러웨이 공산의 사유가 비슷하게 좋았고요. 다음으로 김유담 작가의 돌보는 마음과 한정현 작가의 나를 마릴린 먼로라고 하자는 비슷하게 좋았습니다. 신기하게도 일요 독서실에서 읽은 책들이 정말 좋았어요. 그만큼 독서실 라방에서 더 집중하며 읽는 게 아닐까 의심 중입니다. 다음 페이지에는 4월의 독서 생활을 돌아보는 전체적인 리뷰 페이지로 꾸몄어요. 먼슬리 페이지에서 한 달 동안 읽은 책들을 쭉 기록하다 보니 특징이 보이더라고요. 크게 세 가지 특징을 이렇게 따로 적어봤어요. 4월에는 여러 개의 독서 모임에 참여했어요. 오래전부터 하고 있던 독서 모임과 올해 초부터 거의 매달 열고 있는 시집 독서 모임, 거기에다가 새로운 독서 모임도 하나 더 시작해서 한 달 동안 크고 작은 3개의 독서 모임을 하고 있습니다. 3개의 독서 모임을 통해 읽은 책은 총 4권인데요. 확실히 혼자 읽고 완독한 뒤에 간단히 생각만 메모하고 넘어가는 것보다 여러 사람들과 생각을 교류하고 조금 긴 시간 동안 책의 내용에서 파생된 생각을 충분히 이야기하는 경험을 하면 책을 이해하는 깊이가 달라지는 것 같아요. 독서의 질을 높이는 데는 방법을 가리지 않고 독서 모임에 도전해 보시길 추천합니다. 4월 독서 생활의 두 번째 특징은 도서관을 여전히 열정적으로 이용하고 있다는 거였어요. 월간 달력에 그린 책 중에서 80%의 책이 도서관에서 빌려 읽은 책이었어요. 올해 1월부터 도서관을 다니기로 결심했고 한 달에 2번 이상은 도서관을 방문하고 있어요. 바로 며칠 전에 나온 신간을 구하긴 힘들고 인기 작가의 책도 빌려보기 힘들지만 안 읽은 책은 여전히 많이 남아있어서 괜찮더라고요. 연초에 다짐했던 목표를 아직도 꾸준히 실천하고 있어서 뿌듯합니다.
4월 독서 생활의 세 번째 특징은 먼슬리 페이지에서도 잠깐 언급했던 것처럼 외국 소설을 유난히 많이 읽었다는 점이었어요. 일부러 의도한 건 아니었는데도 외국 소설을 9권이나 읽은 것이 신기해서 2022년에 읽은 세계문학 작품의 국가를 정리해봤어요. 미국 소설 6권, 영국 소설 4권으로 영미권 작품들을 압도적으로 많이 읽었고요. 그 다음으로 많이 읽은 것이 일본 소설이었습니다. 의외로 노르웨이 소설도 3권이나 읽었어요. 독서에 흥미를 느끼기 시작한 뒤 혼자서 문학으로 세계 일주라는 프로젝트에 도전한 적이 있어요. 조금 더 다양한 작가와 문화를 알 수 있는 작품을 읽고 싶어서 유명하지 않은 작품도 일부러 찾아서 읽으려고 노력했어요. 그래서 1년에 30개국이 넘는 나라의 문학 작품들을 읽었는데 그 기억이 참 좋았거든요. 그래서 올해도 30개국까지는 아니더라도 의식적으로 다양한 국가의 작품을 챙겨서 읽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4월 현재는 7개 국가의 문학 작품을 읽었고요. 앞으로도 꾸준히 추가해 나갈 생각입니다. 이렇게 4월의 독서 생활을 돌아보고 큰 특징 3가지를 정리해봤습니다. 아래에는 4월에 읽은 책 중에서 더 이야기하고 싶은 책에 대해 생각을 덧붙였어요. 해러웨이 공산의 사유는 1월부터 조금씩 끊어읽기를 꾸준히 실천한 책이에요. 철학과 사상, 역사적 이야기가 방대하게 나와서 독서노트에 빼곡하게 기록하며 읽었고 한 챕터를 완독할 때마다 인스타그램에 내용을 정리해서 올리기도 했어요. 아무도 요구하지는 않았지만 마치 혼자 책을 읽는 과정을 연재하는 느낌이랄까요? 저에게는 이 책을 읽는 과정이 어려운 책에 스스로 도전한다는 의미가 있었고 마지막에는 벽돌책을 완독한 것처럼 성취감이 있었어요. 다른 누군가가 만들어 놓은 목표가 아니라 스스로 목표를 정하고 그것을 달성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실제로 달성하는 경험이 중요한 의미가 있다고 생각해요. 그런 경험과 시간이 모여서 자존감을 받치는 단단한 지지대를 만들고 앞으로 그 행위를 계속 이어갈 수 있는 재미와 관심을 더해주거든요. 그래서 조금 어려운 책을 4개월에 걸쳐서 천천히 완독했다는 사실을 따로 적어두었습니다.
H마트에서 울다를 읽고는 조금 복잡한 감정을 느꼈어요. 남들이 다 좋다고 하면 왠지 모르게 선뜻 손이 가지 않는 청개구리 마인드가 있거든요. 너무 많은 분들이 어떤 책이 좋다고 이야기하고 너무 여러 곳에서 새로 고침을 할 때마다 그 책에 대한 언급이 보이면 왠지 자꾸만 읽기를 미루게 되더라고요. 그렇게 미루다 못 읽은 책들이 여럿 있는데요. H마트에서 울다도 그런 느낌이었어요. 책을 읽기도 전에 이 책이 슬프겠구나, 독자를 울리려고 작정한 책인지도 모른다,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미루고 미루다가 궁금한 마음이 이겨버렸습니다. 도서관에 남아있는 책을 보고 지나칠 수 없었고 읽었고 역시 많이 울었어요. 그런데 책을 읽기 전에 이 책에 대해 제가 가지고 있던 인상이 있다 보니 책을 읽으면서도 순수하게 푹 빠지지 못하고 뭔가 개운하지 않았어요. 앞으로도 이런 찜찜한 기분이 드는 경우에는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 고민이 되어서 그런 마음을 기록으로 남겨두었습니다. 일요 독서실에서 읽었던 책들이 다 좋았다는 기록 아래에는 다음 달 계획을 간단하게 남겨서 독서생활 리뷰를 마쳤어요. 4월에 가장 좋았던 세 권은 리딩저널 앞쪽에 따로 적어두었고요. 총 읽은 권수도 보기 쉽게 그래프로 그려두었어요. 매달 조금씩 달라지는 모습을 쉽게 비교할 수 있죠? 5월의 목표는 이렇게 정했습니다. 어느덧 2022년도 여름을 앞두고 있어요. 5월에는 어떤 목표를 세우셨나요? 얼마나 크고 작은 것인지와 상관없이 스스로 목표를 정하고 달성하는 한 달 보내시길 바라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에 만나요.